안녕하세요. 팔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올해 칠월까지는 대출 규제와 대출 이자의 급격한 상승에 따른 수요 위축으로 거래 절벽 현상이 이어졌습니다. 다만 팔월부터는 생애 최초 대상의 엘티브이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팔십 퍼센트, 육억 원 한도 수준까지 완화되고 주택을 보유한 사람들, 다주택자 중심의 중과세 압박도 점차 사라질 전망입니다. 매수자와 매도자 사이에서의 관점들의 일부 변화가 감지되는 상황입니다. 한편 서울시의 삼십오 층 높이 규제 폐지 이후 용산과 세운상가, 여의도 일대 등을 중심으로 초고층 건물들이 들어서는 계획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어 서울 중심권역에서의 도심 재정비 활성화 기대감도 높아지는 분위기입니다. 여기에 정부는 조만간 팔월 구일 정도에 이백오십만 호 플러스 알파의 대규모 공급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어서 정부가 대책 발표에서 강조하고 있는 정상화 계획들이 실제 거래량 증가로 이어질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. 동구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, 지난주 대비 영 점 영삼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구 점 삼, 지난주와 동일합니다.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대구시 동구 전체 이백팔십칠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삼천구백십오 개로 지난주 대비 마흔여덟 개 증가하였습니다. 십칠 개 단지에서 매물 십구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삼십구 개 단지에서는 오십삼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삼십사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용계동, 강변 동서마을의 백육 동 오 층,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사오억에서 삼 점 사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. 용계동, 우방백자의 오 동 이 층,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육억에서 이 점 오팔억으로 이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. 용계동, 유라시티 프라디움의 백육 동 삼 층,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억에서 삼 점 팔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삼천구백십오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팔백칠십구 개, 이십이 점 사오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천백사십이 개, 오십사 점 칠일 퍼센트, 동일 매물은 구십오 개, 이 점 사삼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이 점 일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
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천사백칠십이 개, 육십삼 점 일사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오백 개, 십이 점 칠칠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백사십사 개, 삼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팔 점 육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대구시 동구 이백팔십칠 개 아파트 단지에는 육백삼 개 평형이 있는데요. 그중 백십팔 개 평형에서 십구 점 오칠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사십오 점 구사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일 점 칠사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대구시 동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신암동 이안센트럴 D, 주상복합, 평당가가 이천칠십팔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신천동 현대하이페리온 이 단지, 주상복합, 평당가가 이천이십칠만 원으로 이 위, 신천동 신라 평당가가 천구백이십팔만 원으로 삼 위, 신천동 현대하이페리온 일 단지, 주상복합, 평당가가 천팔백삼십일만 원으로 사 위, 이어서 신천동 동대구역 더샵 센터시티, 주상복합, 신암동 이안동 대구, 신천동 동대구 비스타동원, 지묘동 대구연경 아이파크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